단순히 반려견이 즐거워하지 않더라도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라고 하는, 와, 되게 대박이다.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요. 열어가지고 간식을 넣고 난이도를 조정하고 돌리면 돼요. 간식 장난감으로 반려견이 배가 부를 때는 플레이를 피해주시고요. 시작은 반려견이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시작해주세요. 천천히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요. 저희 강아지가 되게 소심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생긴 거는 저기 나오고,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게 안에 소리가 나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무게 중심이 이렇게 돼 있는데 반대로 하면 이런 소리가 나고 이런 소리가 나요. 제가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걸 열고 이거를 이렇게 빼면 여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열어볼게요. 이거를 열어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내려갈 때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에다 지금 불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 소리를 원치 않으면은 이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새벽에 할 때 이 소리가 싫다. 한번 미실한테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얘 소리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한번. 이거 미실아, 이 소리 어때? 네, 싫다고 하니까 붙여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요. 뭔가 애교 부리는 느낌도 있고. 밥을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많이 그럼 지금 밥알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닫아주면서 이렇게 돌리는 건데 이렇게 돌리거든요. 근데 이 뚜껑이 다 닫기 전에 이거 조절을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 정도이니까 굉장히 미실이가 쉬울 거란 말이죠. 좀 어렵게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해가지고 암냠냠냠. 오! 오, 와, 똑똑해. 아, 진짜 영재를 키운다는 게 이런 느낌인 건가? 아, 따 잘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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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16살까지 아픈 데 없이 건강한 노견이 먹는 사료. 건강 비결은 바로 사료. 수의사도 집에서 밥 말아 먹는 사료. <laughs> 되게 재밌어한다. 다음에 또 사줄게. 이거 또 의심해, 이거. 자, 아무것도 없지? 봐봐. 오케이, 이제 됐죠? 아니, 아니, 아니. 빼고 이렇게 설거지하면 되겠다, 그지? 자, 여기 아무것도 없죠? 다 먹은 거예요. 이 상태로 요거 설거지 하면 될 것 같아요.